자, 이번엔 11쪽. 10쪽엔 별게 없어, 얘들아. 11쪽에 14번을 풀 예정이야. 문제 읽어볼게. 이것도 분할 분배. 12개의 학생이 있다. 세 모둠으로 나누는데 4명씩 세 모둠으로 나눌 때 특정한 두 사람이 A, B의 같은 모둠에 있을 확률을 구해라. 그치? 이 문제는 사실 처음 본 유형이긴 해. 왜냐면 두 명을 같은 조에 넣으라고 했으니까. 그러니까 이거는 분할 분배가 맞긴 한데 쉽게 풀 수 있어. 어떻게 푸냐면 잘 봐. 12명이잖아. 그래서 12명을 2명 A, B가 포함한 10명이 있겠지. 10명이. 그치? 그래서 이 10명을 2, 4, 4조로 뽑고 A, B는 무조건 여기 들어가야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A, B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한 가지잖아. 그러니까 남은 10명을 2, 4, 4조개로 쪼개면 끝나는 문제가 되는 거지. 그래서 이게 페이지 11쪽에 14번이야. 자, 이 문제하고 나는 지금 17번을 동시에 풀 거야. 이거에서. 그래서 같은 문제니까. 그럼 10명을 2, 4, 4개로 쪼개면 10 combination 2, 그치? 4, 6, 8 combination 4, 그 다음에 4 combination 4에 동조 발생했으니까 2팩으로 나누면 이 문제의 정답이 되는 거지. A, B는 갈 구멍이 없으니까 뭐 답이 나올 데가 없어. 이해니? 이게 답이 되는 거야. 그걸 이어서 그대로 17번 똑같이 풀게. 17번이 뭐냐? 과학탐구대회에, 그치? 이거는 페이지 11쪽에 17번이야. 동일한 문제이기 때문에 나눠서 풀 필요가 없을 것 같아. 과학탐구대회에 8개 반 학생 9명. 그러니까 어떤 반은 2명이 들어간 거지? 이 조건을 만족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라. 근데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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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명의 4개의 모둠으로 나누는데 같은 반에 온 학생은 같은 모둠에 속하래. 이해했어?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? 자, 지금 몇 명이 9명이잖아. 9명. 9명. 9명을 자, 둘, 2, 2, 2, 3개조로 쪼개랬으니까 이 반을 다 그 같은 반으로 넣어버려. 그러면 남은 7명을 있잖아. 2, 이거 이 자리에 무조건 즉 같은 애들이 돌아가는 거야. 들어가는 거야. 그럼 2, 2, 3개조로 쪼개면 되는 거야. 그리고 나머지 2명 같은 반인 거지. 그 다음에 남은 이제 문제는 뭐냐. 남은 2명이 요 3명조로 들어갈 수가 있잖아. 그러니까 이거는 2명조, 3명조로 갈 수가 있는 거야. 3명조로 가면 7명을 어떻게 쪼개야 되냐면 둘, 둘, 둘 하나로 쪼개면 되는 거겠지. 이해했어? 그래. 동일한 문제야. 그러니까 두 개지 이거는. 그러니까 얘는 7C, 그치? 5C, 그치? 3C3 동조 발생했지? 2팩분의 1로 나누면 되는 거고, 얘는 뭐냐면 7C2, 5C2, 3C2, 그 다음에 1C1하고 3팩으로 나누면 되는 거다. 이 둘을 더하면 정답이 되는데 계산하면 답이 210이 나오니까 뭐 내가 굳이 다루진 않을게. 오케이? 자, 그래서 14번, 17번은 같은 문제라고 보여져. 그래서 굳이 더 다루진 않을게. 오케이?